안녕하십니까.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행복 권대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예측했던 구백삼십오 회차 예상 결과와 구백삼십육 회차 예상 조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백삼십오 회차 당첨 결과입니다. 지난주와 비교해보면 번호도 상당히 평이했고 당첨자 수도 상당히 늘었습니다. 일 등이 열세 명, 뭐 이 정도는 그러려니 하는데 이 등이 무려 백이십 명입니다. 역대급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당첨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이 등이 되었다면 그래도 사, 오천만 원을 기대하는데 삼천만 원, 이번에는 이 등이 되신 분들은 여러가지로 아쉽겠습니다. 하필 보너스 번호도 십팔이네요. <laughs> 여튼 지난번 구백삼십오 회차 예측에서는 대가리도 받고 잘생긴 선생님 말도 들었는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유튜브 영상을 올린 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랬는데 저의 반성이 좀 부족했나 봅니다. 결과적으로 총 스물세 개의 숫자 중 당첨번호는 네 개, 보너스 번호 한 개를 맞췄습니다. 당첨번호 두 개를 부족하게 맞춘 건데 좀 아쉽습니다. 제가 뇌피셜로 제거한 숫자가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여튼 총 십만 구백사십칠 가지의 조합을 만들어서 당첨은 사 등이 백칠십일 개 조합, 오 등이 구백육십구 개의 조합이 나왔습니다. 번호 받으신 분들 중에는 몇 분이 오천 원 당첨되신 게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오천 원 되려고 로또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잘해보려고 이번에는 어떻게 조합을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제 친구는 대가리 박았으니 이번에는 접시물에 코라도 박아봐라 하는데 그냥 좀 뻔뻔해질까 합니다. 대신 기존 방식에 반자동을 추가로 구매해서 범위를 좀 넓혀볼까 합니다. 그래도 뭐 결국 찍는 겁니다. 누가 누가 잘 찍나 하는 게임에서 법칙이니 과학이니 분석이니 출수니 미출수니 뭘 그렇게 복잡하게 합니까? 그냥 찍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등 되면 분석 왜 하고 있습니까? 본인이 일 등 돼야지. 전 제가 일 등 될 겁니다. 일단 자동 세 개, 수동 두 개, 반자동 두 개를 구매하였습니다. 지난주에 저도 오천 원이 돼서 자동으로 바꿨습니다. 번호를 일일이 읊는 것이 듣기 지루할 것 같아 간단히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권대리의 뇌피셜 조합법. 이번에는 반자동과 자동에서 안 나온 번호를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수동에서 나온 숫자를 제거했습니다. 수동에서 숫자 제거 기준은 이천이십 년에 나온 횟수가 적고 빈도가 낮은 걸로 골라봤습니다. 근거 없습니다. 그냥 제 머릿속의 기준으로 맘대로 정했습니다.
이리하여 다시 스물세 개의 숫자 십만 구백사십칠 가지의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범위는 최대값 이백십구, 최소값 삼십팔입니다. 합계값은 로또 번호 여섯 개의 합입니다. 그동안 일 등 당첨된 번호들의 여섯 개의 합이 보통 팔십에서 이백 사이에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고르게 퍼져 있는 번호는 백이십에서 백육십 사이 정도의 합을 보이고 있고 이백에 가까운 합은 뒷번호로 몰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중립적이고 어떤 것이든 당첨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랜덤으로 여러 개 사볼까 합니다. 더군다나 회차를 거듭할수록 맞추는 번호의 개수가 이, 삼, 사 천천히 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섯 개 이상 맞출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뇌피셜입니다. 로또는 누군가에게 정말 희망이 되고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이런 데에 목매는 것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돌아간다는 것, 내게도 기회가 온다면 그 기회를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번 구백삼십육 회 행운을 잡는다면 그게 저였으면 좋겠고 혹여나 제게서 번호를 받는 제 주변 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제가 만든 조합을 나눠드립니다. 번호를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완성된 조합을 드립니다. 마치 유료로 돈 주고 사는 사이트와 같지만 저는 공짜로 드립니다. 기타 이 번호 이 번호 나올 거예요, 이걸로 조합 만드세요 하면서 막상 당첨되면 제가 찍어서 당첨되었어요 라고 광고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찍어서 조합까지 만들어서 드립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happynice를 추가하셔서 번호 좀 주세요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드리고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번 말씀드리지만 재능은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얻어걸린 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상 모두 구백삼십육 회차 로또 행운을 가져가시길 기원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행복 권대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